하루에 한 번밖에 안 되잖아요, 다들. 와. 저는 안해 봤어요. 야! 그거 무슨 그거 무슨 드립이에요? 와! 아! 야! <laughs> 어가지 이거 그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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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이거, 저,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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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? 네가 한번 다시 틀어 주실래요? 다시, 다시 한번 무슨 야, 이거는 왜 어떻게 안냐애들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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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누지 아프다. 행복되는 계절에

다음. 예에. 안 되네.